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입니다. 자, 라이너와 함께하는 미리 보고 온 후기, 항상 여러분들께 영화를 미리 보고 와서 제가 보고 왔던 어떤 솔직한 감상과 후기, 그리고 어떤 영화에 대한 장점들과 또 리뷰에서 다루지 못하는 소소한 이야기도 있고요. 어떤 영화에 대한 소개, 이런 것들도 함께하는 시간, 라이너의 미리 보고 온 후기입니다. 자, 오늘 작품은요, 이미 미국에서는 이미 개봉이 돼서 많은 분들이 소식을 들어서 알고 계셨을 바로 그 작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은 개봉이 예정이 되어 있었죠. 코로나 사태만 아니었다면 온워드가 개봉 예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마 1월달, 2월달 그때쯤에 있었던, 원래 그때 시사회를 가려고 했었는데 그게 연기가 되면서 과연 우리나라에서 개봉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이야기가 나왔었던 바로 그 작품입니다. 자, 사실 6월달에 개봉하는 영화들이 되게 기대작들이 많았는데요. 뭐 침입자라든지 결백 같은 작품도 있고 또 이제 살아있다 같은 작품도 있지만 이번 주에 나오는 온워드는 또 흔치 않은, 물론 이제 헐리우드에서 최근 제작한 작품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픽사의 애니메이션이라는 거, 그리고 헐리우드발 대작이라는 거, 이런 측면에서 상당히 많은 기대를 하게 만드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온워드를 보고 나서 제가 느낀 감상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정말로 냉정하게 평가를 했을 때 우선 픽사의 작품이기 때문에 픽사의 작품이 우리를 크게 실망시킨 경우는 별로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느 정도는 하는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작품이냐 라고 물어보면 저는 당연히 고개를 끄덕일 것 같아요. 당연하죠. 좋은 작품입니다. 다만 이제 픽사의 애니메이션을 생각하는 여러분들의 기대치, 눈높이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제 월이, 토이스토리 3, 업, 혹은 인사이드 아웃 이런 작품들은 누가 보더라도 논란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좋은 작품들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흔히 말하는 픽사 작품들 중에서도 1tier에 속하는 그런 작품들이죠. 뭐 코코까지 더할 수도 있겠죠. 이런 작품들과 이번 작품 온워드를 비교를 하자면 저는 그 작품들보다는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온워드가 픽사의 작품들 중에서 한 중간 정도, 좋게 보면 중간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아, 근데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안 좋은 작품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좋은 작품인데 우리가 픽사에 대한 기대치가 거의 토이스토리 3급, 업급 이러니까 아카데미 작품상 후보로까지 올라갔던 그런 작품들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작품들이란 말이죠. 이 정도의 어떤 명작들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의 아쉬움이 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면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실 것 같고, 온워드라는 작품은 되게 독특한 작품이에요. 일단 세계관 자체가 매우 독특합니다. 이 세계관은 사실 영화를 보러 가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세하게 노출하진 않겠습니다. 왜냐면 영화의 세계관을 보는 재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현대사회와 다른 요소의 어떤 결합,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나서 어떻게 보면 애니메이션이 추구하고 또 우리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어떤 판타지, 이런 부분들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독특한 세계관이었어요. 너무 많이 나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적지도 않은 그런 정도의 세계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서 좀 더 나가버리면 뭐랄까요? 좀 약간 난해한 세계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아주 좋은 세계관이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의 내용은요, 뭐 예고편이나 이런 걸 봐서 다 알고 계시겠지만 단 하루, 딱 하루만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면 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돼요. 그걸로 인해서 벌어지는 사건을 그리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다소 좀 뻔한 진행도 보이고 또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에피소드들 중에서 좀 너무 소모적인 것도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평가가 좀 낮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근데 저는 사실 보면서 많이 울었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저는 진짜 많이 울었어요. 왜 많이 울었냐면 공감할 만한 부분들이 되게 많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작품에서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은 이 주인공들의 아버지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제가 중학생 때 어떻게 보면은 이 거기 나오는 주인공들의 나이와 아버지가 돌아가신 상태로 살아가는 그런 부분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막연한 그리움과 그리고 또 가족 구성원들끼리 서로가 서로를 보듬어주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저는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온워드는 진짜 좀 가슴 뭉클한 가족 영화이기는 해요. 이 가슴 뭉클하다는 게 코코랑은 또 다른 감동이죠. 코코 같은 경우는 이제 증조모죠. 코코가 증조모 정도 되는데 증조 할머니인 코코에 대한 가족 구성원들의 사랑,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마음이 벅차오르면서 눈물이 나는 거라면 여기에서는 너무 따뜻해서 울게 돼요. 그러니까 가족들끼리 어떤 사랑과 서로가 서로를 아끼는 그런 마음들이 너무나도 잘 드러나 있는 작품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온워드는 공감할 요소가 많았습니다. 제가 단순히 아버지를 일찍 여의었다 이런 측면뿐만이 아니라 또 제가 좋아하는 취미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취미생활과 아주 유사한, 혹은 취미생활 그 자체, 그런 것들이 영화에서도 등장하기 때문에 이번 온워드에서는 많은 것들이 등장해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재밌었고요. 배경 하나하나 그리고 소품 하나하나 놓치고 싶지 않다, 다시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작품인 것만은 분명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픽사에 대한 기대치를 너무 높게 잡지만 않는다면, 그렇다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작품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께 또 드릴 수 있는 말씀이 뭐가 있냐면, 아이들과 함께 보기 좋은 영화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물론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특히 이제 형제가 있는 가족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뭐 영화 내내 뭔가 보기 좀 불편한 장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모험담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 관객분들이 보시기에도 좋은 작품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언제부터인가 이 픽사의 영화는 어린이들이 재밌게 보고 있는 가운데 어른들은 눈물을 흘리는 그런 어떤 포인트를 집어내는 그런 영화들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이번 작품도 마찬가지로 물론 제가 간 시사회는 전부 다 어른들이었지만 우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생각해보면 진짜 끝나고 나서 엉엉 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물론 저도 <laughs> 엉엉 울었는데 되게 민망하네요. 아무튼 그 정도로 이제 공감하기가 좋고 또 이제 감성이 풍부하신 분들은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픽사 영화답게 아주 발전한 그래픽적인 모습들, 특히 이제 비 올 때의 효과라든지 야경이라든지 혹은 뭐 자동차 운전과 관련된 이런 요소들, 이런 부분들이 저는 아주 훌륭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좀 진부한 흐름이긴 했지만 어쨌든 성장을 그려내는 과정에 있어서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빌드업과 이런 것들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씨를 뿌리고 걷는 이 장면들이 아주 정교하게 맞아 떨어져 들어가는, 다시 한번 내가 너무 보고 싶었던, 그리고 정말 한번 만나보고 싶었던 아버지를 만났던 그 하루, 그 하루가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것으로 받아들여질지가 참 궁금해집니다. 그게 어떤 하루든 간에 그 하루를 통해서 얻는 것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 그 하루를 통해 배운 것은 끝까지 남는다는 거, 저는 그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면서 영화를 봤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온워드라는 작품 미리 보고 왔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다음날 바로 개봉할 것 같은데 벌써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라이너의 온워드 미리 보고 온 후기는 여기까지고요. 네, 당연히 온워드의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 그리고 제가 스포일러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후반부, 중후반부 이어지는 흐름에서 제가 인상 깊게 봤던 장면들이라든지 혹은 비판할 만한 것들, 이런 것들은 리뷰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영화관 가시는 거는 너무 좋은 일이고 여전히 코로나 시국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시고요. 영화관에서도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을 겁니다. 한 칸씩 띄어앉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영화관 가셔서 보시는데 큰 무리가 없기를 바랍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다음 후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